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의 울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지훈이는 이십구 살의 청년으로 겉으로는 서울의 평범한 직장인처럼 보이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자신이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위해 선택한 사람, 이른바 선택받은 자라는 강한 확신이 자리 잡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지훈이의 긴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신호와 우연의 차이를 분별하는 법, 욕망의 영적 근원을 이해하고 이겨내는 법, 그리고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는 길을 함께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내면의 싸움, 외로움, 그리고 믿음의 여정과 깊이 연결될 거예요. 자, 지훈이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네요, 웰다너. 지훈이는 서울 강남에서 멀지 않은 오래된 아파트에 혼자 살고 있었어요. 그의 집은 오 층에 자리 잡고 있었고 좁은 방 하나와 작은 거실이 전부였지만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심의 불빛과 아침이면 들려오는 새소리가 그에게 작은 위로를 주었죠. 아파트는 낡아서 겨울이면 창틀이 살짝 떨렸고 복도에서는 오래된 페인트 냄새가 희미하게 풍겼지만 지훈이는 이곳을 자신만의 안식처로 만들었어요. 그는 책상 위에 성경과 노트를 놓고 창가에 작은 선인장 화분을 두어 생기를 더했어요. 매일 아침 그는 커튼을 걷으며 창밖을 바라보고 멀리 보이는 남산타워의 불빛을 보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지훈이는 이 스타트업에서 프로그래머로 일하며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 강남역으로 향하는 붐비는 지하철을 탔어요. 지하철 안은 사람들로 가득했고 그는 이어폰을 끼고 찬양을 들으며 마음을 다스렸어요. 사무실은 강남역 근처의 높은 빌딩 십 층에 있었고 유리창 너머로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펼쳐졌어요. 지훈이는 컴퓨터 화면 앞에서 코드를 작성하며 하루의 대부분을 보냈어요. 동료들은 친절했지만 각자 프로젝트 마감에 쫓겨 깊은 대화를 나누는 일은 드물었죠. 점심시간이면 근처 김밥집에서 동료들과 간단히 밥을 먹었고 지훈이는 늘 김치볶음밥을 주문하며 작은 행복을 느꼈어요. 퇴근 후에는 집으로 돌아와 편의점에서 사온 라면을 끓여 먹으며 넷플릭스를 보곤 했어요. 그는 화면 속 드라마를 보며 잠시 현실을 잊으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남아있었죠.
지훈이의 일상은 겉으로는 평범했지만 그의 내면은 훨씬 더 복잡했어요. 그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 다녔어요. 그의 부모님은 신실한 크리스천이었고 매주 일요일이면 가족 모두 부산 근교의 작은 교회로 향했죠. 지훈이는 주일학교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배우며 자랐어요. 그는 어린 시절 교회 마당에서 친구들과 뛰놀며 예수님 사랑해요를 외치던 기억을 떠올리곤 했어요. 주일학교 선생님이 들려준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그의 어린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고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강하게 지켜주신다고 믿었죠. 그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주일학교 발표회에서 시편 이십삼 편을 낭독하며 박수를 받았던 순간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했어요. 그때 그는 무대 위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외쳤고 부모님의 미소가 그의 가슴을 따뜻하게 채웠죠. 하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의 대학에 입학하면서 그의 삶은 바빠졌어요. 그는 혼자 서울로 올라와 기숙사 생활을 시작했고 교회에 가는 횟수가 점점 줄었어요. 대학 동기들은 주말이면 클럽에 가거나 여행을 떠났고 지훈이는 그들과 어울리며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자신을 발견했어요. 그는 가끔 교회에 나갔지만 예배 중에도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친구들과 카톡을 하거나 게임을 했어요. 그는 예배가 끝나면 서둘러 기숙사로 돌아와 밀린 과제를 했고 기도하는 시간은 거의 없었죠. 이십 대 초반, 지훈이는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는 걸 느꼈어요. 그는 하나님 정말 계신가? 내가 배운 건 그냥 어린 시절의 동화일 뿐인가? 라는 질문에 사로잡혔어요. 그는 교회를 완전히 떠나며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늦은 밤까지 온라인 게임을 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그는 게임 속 캐릭터를 키우며 잠시 현실의 스트레스를 잊었지만 게임이 끝난 후에는 더 깊은 공허함이 밀려왔어요. 그는 친구들과 강남의 술집에서 맥주를 마시며 웃고 떠들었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는 늘 외로움이 그를 덮쳤죠. 그러던 스물다섯 살의 어느 날 밤, 지훈이는 이상한 꿈을 꿨어요. 꿈속에서 누군가가 그의 이름을 부르며 너는 내가 선택한 자다라고 말했어요. 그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단호했고 지훈이는 잠에서 깬 후에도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그는 침대에 누운 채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건 그냥 꿈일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걸까? 그 꿈은 지훈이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는 다음 주일 아침 오랜만에 교회로 향했어요.
그는 서울 강남의 작은 교회에 들어섰고 찬양이 시작되자 눈물이 흘렀어요. 그는 주 품에 품으소서를 부르며 어린 시절의 믿음을 떠올렸고 예배 후 목사님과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의 혼란을 털어놓았어요. 목사님은 지훈이에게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을 읽어보라고 하셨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라. 이 말씀은 지훈이에게 깊은 위로를 주었지만 동시에 질문을 던졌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지? 내가 정말 선택받은 자라면 내 삶은 왜 이렇게 혼란스러운 걸까? 그 무렵 지훈이는 이상한 일들을 자주 겪기 시작했어요. 어느 가을 저녁 퇴근길에 강남역 지하철역에서 시간을 확인하려고 핸드폰을 꺼냈는데 화면에 뜬 시간이 십일 십일이었어요. 그는 그냥 웃으며 또 십일 십일이네, 신기하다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다음날 아침 강남역 근처 커피숍에서 받은 주문 번호가 백열한 번째였고 회사에서 확인한 이메일의 발송 시간도 십일 십일이었어요. 심지어 그날 저녁 친구와 카톡을 하다 보니 메시지 알림이 십일 개로 표시돼 있었죠. 지훈이는 점점 궁금해졌어요. 이건 그냥 우연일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를 말씀하시려는 걸까? 그는 이 숫자들이 단순한 우연인지 하나님의 신호인지 알고 싶었어요. 그는 교회 소그룹에 가입해 이 이야기를 나누었고 소그룹 리더인 민수 형제는 지훈이에게 하나님의 신호는 종종 반복적인 패턴으로 온다고 말해줬어요. 민수는 지훈이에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조언했고 시편 백십구 장 백오 절을 소개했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지훈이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 아침 십오 분씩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는 작은 노트를 사서 자신이 느낀 신호나 생각을 기록했어요. 예를 들어 어느 주일 예배에서 목사님이 용서에 대해 설교했고 그날 오후 친구와의 대화에서도 용서라는 주제가 나왔어요. 다음날 회사에서 동료가 우연히 너 누굴 용서해야 할 때가 있지 않냐라고 물었죠. 지훈이는 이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용서의 중요성을 가르치시려는 거라고 확신했어요. 하나님, 용서에 대해 말씀하시고 계신가요? 제 마음을 열고 듣겠습니다. 그는 과거에 자신을 상처 줬던 고등학교 친구 민호를 떠올렸어요. 민호는 지훈이의 꿈을 비웃으며 너 같은 애가 프로그래머가 되겠다고 터무니없어라고 말했었죠. 그 말은 지훈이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그는 오랫동안 민호를 미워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해 지훈이는 민호를 용서하기로 결심했어요.
그는 기도하며 민호를 위해 축복을 구했고 놀랍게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그는 민호에게 카톡을 보내 오랜만이다, 잘 지내라고 메시지를 보냈고 민호는 놀라며 사과했어요. 그들은 다시 연락을 주고받으며 우정을 회복했죠. 지훈이는 이 경험을 통해 용서가 자신을 자유롭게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훈이는 이 과정에서 평안함이 분별의 중요한 기준이라는 것도 배웠어요. 그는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을 읽으며 깨달았죠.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하나님의 신호는 그의 마음에 평안을 주었지만 혼란스럽거나 불안한 느낌은 대개 그의 상상이나 외부의 방해에서 왔어요. 예를 들어 그는 회사에서 갑작스럽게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됐어요. 처음엔 두려웠지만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기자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고 그 프로젝트는 그의 경력에 큰 전환점이 됐어요. 그는 팀원들과 밤늦게까지 회의를 하며 코드를 수정했고 마감 직전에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끝냈어요. 고객이 만족하며 추가 계약을 제안했을 때 지훈이는 하나님 인도하심을 느꼈죠. 반면 소셜미디어에서 본 자극적인 광고나 유혹적인 콘텐츠는 그의 마음을 불안하고 혼란스럽게 했어요. 그는 인스타그램에서 한 시간 동안 스크롤하며 시간을 낭비한 후 죄책감에 사로잡히곤 했죠. 지훈이는 이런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은 평안을 주고 사탄의 속임수는 혼란을 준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는 민수 형제와 이 경험을 나누었고 민수는 잠언 십오 장 이십이 절을 인용하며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의논이 많으면 경영이 선하니라고 말해줬어. 지훈이는 믿음의 공동체가 분별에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하지만 지훈이의 여정은 단순히 신호를 분별하는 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는 더욱 깊은 내면의 싸움을 마주하고 있었죠. 바로 정욕 룻과의 싸움이었어요. 지훈이는 독신이었고 연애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강했어요. 그는 따뜻하고 믿음이 깊은 사람과의 건강한 관계를 꿈꿨지만 때로는 불건전한 생각과 유혹이 그의 마음을 흔들었어요. 소셜미디어에서 스크롤하다 보면 자극적인 사진이나 영상이 눈에 들어왔고 동료들이 농담처럼 나누는 연애 이야기가 그의 마음을 어지럽혔어요. 특히 회사에서 새로 입사한 동료 수진이 지훈이에게 관심을 보이며 자주 말을 걸어왔어요. 수진은 밝고 매력적이었고 지훈이는 그녀와 대화할 때마다 설렘을 느꼈지만 동시에 불편한 감정도 들었어요.
수진은 퇴근 후 맥주를 마시자고 제안했고 지훈이는 거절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갈등을 느꼈어요. 그는 수진과의 대화가 점점 감정적으로 깊어지면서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죠. 그는 어느 날 밤 수진이 보낸 메시지를 보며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는 혼란스러웠어요. 이건 그냥 인간적인 욕망일까? 지훈이는 이 문제를 깊이 고민하며 민수 형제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민수는 지훈이에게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을 읽어보라고 했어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모든 욕망이 나쁜 건 아니지만 사탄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욕망을 왜곡해서 우리를 죄로 이끌 수 있다는 거였죠. 민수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을 상기시켰어요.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은 우리를 감정과 욕망을 가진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끌린 마음은 자연스럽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하지만 이 선물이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면 영적인 공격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거였죠. 지훈이는 수진과의 관계를 돌아보며 그녀와의 대화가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한다면 그것은 건강한 끌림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지훈이는 욕망을 분별하는 기준을 세우기 위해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을 묵상했어요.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모든 죄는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이 말씀은 지훈이에게 자신의 욕망이 때로는 그의 영혼을 공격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음을 깨닫게 했어요. 그는 로마서 육 장 십이 절도 마음에 새겼어요. 너희 죽을 몸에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라. 그는 수진과 업무 외의 대화를 줄이고 그녀가 다시 개인적인 제안을 할 때는 정중히 거절했어요. 예를 들어 수진이 점심을 같이 먹자고 했을 때 그는 오늘은 팀 회의 준비 때문에 바빠라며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었어요. 그는 소셜 미디어를 정리하고 자극적인 콘텐츠를 차단했어요. 그는 인스타그램에서 불필요한 계정을 unfollow하고 유튜브에서 자극적인 영상이 추천되지 않도록 설정을 바꿨어요. 그는 매일 아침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을 외웠어요. 무엇에든지 참되고 정결한 것을 생각하라. 그는 이 말씀을 포스트잇에 적어 책상에 붙여놓고 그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시편 백십구 장 십일 절을 묵상했어요. 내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니 이는 주께 죄를 짓지 않으려 함이니이다.
지훈이는 기도의 힘을 믿었어요. 그는 매일 아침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오늘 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유혹에서 저를 보호해주세요. 성령님, 저를 깨끗한 길로 인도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는 지훈이에게 큰 평안을 주었고 유혹에 저항하는 힘을 키워줬어요. 만일 우리 죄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니라. 그는 실수하거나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 앞에 솔직히 나아가 회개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을 새롭게 한다는 걸 경험했어요. 예를 들어 그는 어느 날 밤 유튜브에서 부적절한 영상을 클릭한 후 죄책감에 사로잡혔지만 기도하며 회개하고 그 영상을 차단했어요. 이 그는 다음날 민수 형제에게 이 일을 고백했고 민수는 하나님은 너를 용서하셨어? 지훈이는 교회 소그룹에서 이 싸움을 나누며 믿음의 친구들의 기도를 받았어요. 소그룹 멤버인 현우는 지훈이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도 소셜미디어 중독과 싸우고 있다고 고백했어요. 현우는 인스타그램에서 몇 시간씩 스크롤하며 시간을 낭비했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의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했어요. 지훈이와 현우는 매주 화요일 저녁 소그룹 모임 후 따로 만나 기도하며 서로 격려했고 현우는 지훈이의 조언을 듣고 소셜미디어 사용 시간을 제한하는 앱을 설치했어요. 현우는 한 달 후 지훈이에게 너 덕분에 하루 삼십 분만 인스타를 보게 됐어라며 웃었어요. 이 효 과정에서 지훈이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이십오 절을 떠올렸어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지 말라. 소그룹은 지훈이에게 가족 같은 존재가 됐고 그는 매주 모임에서 다른 멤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믿음이 자라는 걸 느꼈어요. 지훈이의 싸움은 정욕뿐만 아니었어요. 그는 재정적인 어려움과도 씨름하고 있었죠. 이 스타트업은 일이 많고 불안정했어요. 월세, 공과금, 생활비는 그의 통장을 빠르게 비웠고 그는 종종 내가 선택받은 자라면 왜 이렇게 힘들까라는 생각에 빠졌어요. 그는 회사에서 야근이 잦아지면서 건강도 나빠졌어요. 그는 매일 밤 십일 시가 넘어서야 집에 돌아왔고 아침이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출근했어요. 어느 날 지훈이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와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께 솔직히 물었어요. 하나님, 왜 제 삶은 이렇게 힘든가요? 주님의 계획이 뭔가요? 그 순간 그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떠올렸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 말씀은 지훈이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확신을 주었어요. 그는 다음날 민수 형제와 이 고민을 나누었고 민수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을 읽어보라고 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지훈이는 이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지혜를 구했고 재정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그는 매달 예산을 작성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였어요. 예를 들어 매일 사 먹던 커피를 집에서 내려 마시고 넷플릭스와 스포티파이 구독을 끊었어요. 그는 매주 일요일 교회 헌금회에 소액을 저축하기 시작했고 육 개월 후 작은 비상금이 생겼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느꼈어요. 지훈이는 가족과의 갈등도 겪고 있었어요. 그의 부모님은 부산에 살고 계셨고 지훈이는 서울로 올라온 후 부모님과 자주 연락하지 않았어요. 어머니는 매달 전화해 너 언제 결혼할 거니? 안정된 직장은 언제 구할 거니? 라고 물으셨죠. 지훈이는 이런 질문이 부담스러웠고 어머니와의 대화는 종종 다툼으로 끝났어요. 그는 아버지와도 서먹한 관계였어요. 아버지는 말수가 적으셨지만 지훈이가 이 스타트업에서 일하는 걸 탐탁지 않게 여기셨어요. 아버지는 큰 회사에 들어가야 안정적이지 않냐라고 하셨고 지훈이는 그 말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는 부모님을 사랑했지만 그들의 기대가 자신을 짓누르는 듯 했어요. 어느 날 그는 교회에서 에베소서 육 장 이, 삼 절을 들었어요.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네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리라. 그는 부모님과의 관계를 돌아보며 자신이 그들을 충분히 존중하지 않았음을 깨달았어요. 그는 기도하며 부모님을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어머니에게 전화해 솔직한 마음을 나눴어요. 엄마, 저 지금 많이 힘들어요. 하지만 엄마 말씀대로 더 열심히 살아볼게요. 어머니는 지훈이의 진심에 감동했고 그 후로 둘의 관계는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지훈이는 아버지에게도 편지를 썼어요. 그는 아빠, 저를 믿어주세요. 저도 제 길을 찾고 있어요 라고 적었고 아버지는 답장 대신 전화로 너 잘할 거다 라고 짧게 말씀하셨어요. 지훈이는 그 말에 눈물이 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훈이는 교회에서 은혜라는 자매를 만났어요. 은혜는 조용하지만 따뜻한 미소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교회에서 찬양팀에서 봉사하며 항상 다른 사람들을 격려했죠. 지훈이는 소그룹 모임에서 은혜와 처음 대화를 나눴어요. 그들은 교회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믿음과 삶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은혜는 지훈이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녀는 대학 시절 믿음이 약해졌던 시기를 겪었지만 친구의 권유로 교회에 다시 나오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은혜는 하나님께서 저를 다시 불러주셨어요 라며 미소 지었고 지훈이는 그녀의 진심에 끌렸어요. 하지만 그는 과거 수진과의 경험 때문에 조심스러웠어요. 그는 잠언 삼 장 오, 육 절을 떠올리며 기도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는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지훈이는 은혜와의 관계를 하나님께 맡겼어요. 하나님, 이 관계가 주님의 뜻이라면 저를 인도해 주세요. 저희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주님을 중심에 두게 해주세요. 지훈이와 은혜는 천천히 서로를 알아갔어요. 그들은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교회 봉사활동에 참여했어요. 어느 날 그들은 지역사회를 위한 음식 나눔 봉사를 함께했어요. 추운 겨울날 강남역 근처 공원에서 따뜻한 밥과 국을 나누며 노숙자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은혜는 한 할머니와 대화하며 눈물을 흘렸고 지훈이는 그녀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음을 느꼈어요. 와우, 봉사 후 은혜와 근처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어요. 은혜는 이런 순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고 지훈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어요. 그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칠 절을 묵상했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모든 것을 덮으며 그는 은혜와의 관계에서 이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했어요. 예를 들어 은혜가 바쁜 날에는 그녀의 시간을 존중했고 서로 의견이 다를 때는 인내하며 대화했어요. 은혜도 지훈이의 진심을 느끼며 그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어요. 지훈이와 은혜는 교회에서 커플 성경 공부를 시작했고 목사님의 조언을 구하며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목사님은 그들에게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헌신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지훈이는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그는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을 묵상하며 믿음이 다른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위험할 수 있음을 깨달았어요. 은혜와의 관계는 하나님을 중심에 두었기 때문에 서로에게 힘이 되고 믿음을 키워주는 관계였어요. 지훈이는 은혜와 함께 교회 옥상에서 기도하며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싸움과 질문, 그리고 외로움을 통해 자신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이유를 느꼈어요.
지훈이의 삶은 여전히 도전으로 가득했어요. 그는 외로움과 싸우고 있었어요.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 살았고 친구들은 각자의 삶으로 바빠서 자주 만나기 어려웠어요. 그는 선택받은 자로서의 부르심을 느끼는 순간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깊은 고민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느꼈어요. 그는 어느 날 교회에서 홀로 기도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하나님, 왜 저는 이렇게 외로운가요? 누가 저를 이해할 수 있나요? 그 순간 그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을 떠올렸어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리리라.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외로움을 솔직히 고백하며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위로를 구했어요. 그는 소그룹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고 은혜와의 관계를 통해 따뜻한 동행을 경험했어요. 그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붙잡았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지훈이는 자신의 직업적인 꿈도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는 이 분야에서 성공하고 싶었지만 스타트업의 불안정함은 그를 지치게 했어요. 그는 더 큰 회사로 이직할지 창업을 시도할지 고민했어요. 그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을 묵상했어요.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 말씀은 지훈이에게 지금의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준비시키는 과정임을 깨닫게 했어요. 그는 민수 형제와 이 고민을 나누었고 민수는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라고 조언했어요. 지훈이는 이직 준비를 하면서도 현재의 직장에서 최선을 다했고 결국 일 년 후 더 안정된 회사로 이직할 기회를 얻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지훈이는 자신의 여정이 단순히 싸움의 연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더 깊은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과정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는 더 이상 십일 십일 같은 숫자에 집착하지 않았어요. 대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귀 기울였어요. 그는 욕망과의 싸움에서 점점 더 강해졌고 은혜와의 관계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갔어요. 그는 어느 날 소그룹 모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며 하나님께서 저를 이 자리로 인도하셨어요 라고 고백했어요. 소그룹 멤버들은 박수를 치며 그의 여정을 축하했고 지훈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미소 지었어요.
여러분, 지훈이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여정과 이어져 있어요. 여러분도 지훈이처럼 내면의 싸움을 겪고 하나님의 신호를 찾고 건강한 관계를 꿈꾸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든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이 영상을 통해 지훈이의 이야기에서 힘을 얻고 실전적인 단계를 찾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호를 분별하려면 말씀과 기도로 중심을 잡고 평험의 기준으로 삼으세요. 욕망의 영적 근원을 이해하고 말씀과 공동체의 힘으로 이를 이겨내세요. 건강한 관계를 위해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사랑과 존중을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의 신호, 욕망을 이겨낸 순간 또는 건강한 관계를 위해 노력한 이야기가 다른 이들에게 큰 격려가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